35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. 단순히 제공하는 것은, 자, 다시 제공하다 노동자들에게 sense of agency라고 하는 것을, sense of agency를 이제 주인의식이라고 했는데 만약 이 단어를 모르겠으면 이제 부연 설명을 해줘요. 어떤 느낌을 이제 sense of agency라고 하는데 어떤 느낌인가? 동격의 that. 그들이 통제하고 있다라는 느낌. 이게 a sense of agency예요. 그리고 또 그들이 가지고 있어. 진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 느낌을 sense of agency인데 이 sense of agency를 노동자들에게 단순히 제공하는 것이 급격하게 증가시켰대요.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집중을 그들이 가져오는지, 그들의 직업에 일에 가져오는지를 증가시켰다. 이러면 좀 해석하기가 이상하니까요. 정말 많은 에너지와 집중을 증가시켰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들이 그들의 업무에 가져오는 그 에너지와 많은 에너지와 집중력을 증가시켰다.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. 한 2010년 연구에서, 연구가 어디에서? 제조 공장 오하이오에 있는, 예를 들자면 그래서 오하이오의 한 제조 공장에서 행해진 2010년의 연구가 신중하게 관찰을 했어요. 생산 라인에 있는 이 노동자들을. 근데 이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었냐면 권한을 부여받았어요. 뭐 하도록? 만들도록, 작은 의사결정을 하도록 하는 이 권한을 부여받았다는 거예요. 무엇에 관하여? 그들의 스케줄과 그들의 근무 환경에 대한 작은 의사결정을 하도록 권한을 부여받은 이 조립 라인, 생산 조립 라인의 노동자들을 한번 관찰을 해본 거예요. 그랬더니 이 조립 라인에 있었던 이 노동자들이 디자인을 할 수 있었어요. 그들 자신의 유니폼을. 그리고 가졌어요. 권한을. 예, 교대 근무에 관한 권한을 가졌다는 거죠. 반면에 모든 생산 제조 생산 과정과 월급의 규모는 어땠냐면 stayed the same, 똑같았어요. 다른 건 변함없는데 약간의 권한만 제공을 했다는 거죠. 근데 2달 안에 그 생산성, 그 공장의 생산성이 증가했더란 말이에요. 20%만큼. 끝. With 목적 ing, 뭐뭐 한 채, with 목적 ing, 뭐뭐 한 채. 더 적은 휴식을 취한 채. 그리고 거의 없는 실수를 만든 채니까 실수를 거의 하지 않고 더 적은 휴식을 취하면 취한 채 취하면서 그 공장에 있는 생산성이 20%만큼 증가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노동자들에게 sense of control, 이 통제권을, 노동자들에게 통제권을 제공하는 그것이 향상시켰습니다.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얼마나 많은 자기 통제력을 향상시켰는가, 이렇게 해석을 하면 이상하니까 정말 많은 통제력을, 자기 통제를 향상시켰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. 그들이 가져왔다 그들의 일에, 그들이 그들의 업무에 가져온 많은 자기 통제력을 향상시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.